And happy birthday, Mr. President.
21발의 예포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 부부가 무대로 입장합니다. 낙하산과 헬리콥터가 하늘을 수놓고 지상에서는 전차와 장갑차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동원된 병력만 6,700명. 미국에서 대규모 열병식이 수도 한복판에서 열린 건 34년 만입니다. 열병식에 들어간 예산은 약 600억 원. 미 육군 창설 250주년 기념식이었지만 트럼프의 79번째 생일 축하 특별 쇼를 방불케 했습니다.
Your defeat will be certain. Your demise will be final.
같은 날 워싱턴 DC.
The Trump fascist regime must go now.
자의 생일 잔치를 멈추라고 외치며 백악관까지 행진했습니다.
Like something that North Korea would do. And it's
안 트럼프 집회는 미국 전역에서 벌어졌습니다. 필라델피아에는 무려 10만 명이 모였고 주최 측 추산으로 전국 2천여 곳에서 열린 집회에 500만 명 넘게 참가했습니다.